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여러분의 러닝메이트 김민수가 당원 동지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 김민수 보수의 심장 대구에 섰습니다. 보수의 심장은 안녕하십니까? 보수의 심장은 안녕하십니까? 제 눈에는 보수의 심장이 멈췄습니다. 제 눈에는 보수의 심장이 더 이상 뛰지 않습니다. 심장이 멈추니 팔과 다리조차 멈추었습니다. 지난 혹독한 겨울에 우리를 지지하는 수많은 국민들과 당원들의 눈물을 보았습니다. 수많은 당원들의 절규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국민의힘이 우리의 지지자들의 눈물을 닦아주지 않습니다. 절규를 들어주지 않습니다. 국민의힘이 따뜻했던 심장이 멈춰서 더 이상 국민 여러분과 공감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국민들의 신뢰를 받고 사랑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어깨가 빠질 것 같다. 너무 아프니 팔 좀 놓아줘라. 어제 인권 유린의 현장에서 우리의 손으로 뽑고 우리의 손으로 탄핵시킨 윤석열 대통령의 절규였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이번에도 침묵하시겠습니까? 이번에도 외면하시겠습니까? 불의에 한 번 눈 감고 불의에 두 번 눈 감으면 불의가 일상이 됩니다. 국민의힘이 불의에 눈 감으면 대한민국이 무너집니다, 여러분. 우리 당당하게 불의에 맞섭시다. 우리 당당하게 불의와 싸웁시다. 국민 여러분, 당원 여러분, 저 김민수와 같이 새 길 열 준비 되셨습니까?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에게는 아들 넷에 딸 하나, 아이 다섯이 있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다섯 아이가 우리 대한민국의 아이들이 살아갈 대한민국이 5년 후에도 10년 후에도 30년 후에도 지금 우리가
네, 당원 동지 여러분, 김민수 최고위원 후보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